자, 일단은 41일 만에 게임을 하는 거라서 집중 좀 하겠습니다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살아남기 위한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! 첫 판부터 운이 좋은걸?
폐허를 딛고 일어나 더 강해지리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도시 전체가 불탔는데 도망갈 곳이 어딜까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네 머리를 실어놓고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이게 안 돼?
절망의 구덩이에 던져졌지만 시체를 비집고 다시 올라왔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시작된
그웨나 나는 무시해도 되는데 팀은 무시하면 안 되지. 이거 레나타랑 그웬 잡을 수 있나? 힘들 것 같은데? 근데 E를 그렇게 대놓고 써버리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텔 10초 남았다. 조금만 천천히. 5초 남았거든? 와드 안 박아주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인간도
맞았는데. 아, 안되나? 아, 너무 아쉬운데? 그냥 용이나 먹을까? 타워, 타워! 아, 타워 치는 게 아니구나.
떨어뜨려
적을
바로 공포다.
안 되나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너무 아픈데? 근데 길게 보면 이길 수 있을지도? 이겼네. 사미라 그웬 죽으면 얘들 딜 없어. 끝났네. 버스 좋았습니다. 도끼자 이벤트 미쳤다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아, 말파이트라서 이거 도란의 방패 마려운데? 안 나가면은 신고된다는데? 검사해야지 그래도. 룬에다가 어차피 제바랑 마저 두 개 들었기 때문에 도란의 방패까지는 좀 과하지 않나 싶습니다. 아, 쉴드 생겼네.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 나 조짐. 이 우르곳 특성상 가까이에 있는 애를 때리기 때문에.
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씨, 피가 안 달아. 아니 타워 안에서 딜 교환했는데 내가 지는 거 실화야? 와, 딜 보소. 아니 얘는 여기에 사나? 근데 <laughs> 말파 쉴드만 까진 거 실화야? 피 하나도 안 까졌는데.
산도에 만든
아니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러면은 나는 어떡해. 타워도 없네. 그냥 쓸까 점멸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여줘. 이걸 못 죽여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살려줘. 아니 나한테 무슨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되나? 아, 역시 안 되네.
제압되었습니다.
들어오냐? 이걸 들어온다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되지 안되지. 양날도끼거든요?
제압되었습니다.
비에고 딜이 쭉쭉 들어갑니다. 사용 타이밍에 top 정글이 던진다라. 되나? 다다다. 어? 됐다. 좋았습니다. 빨리 잡아야 되는데 이거? 그냥 한타하는 게 나아 보이는 것 같기도. 이거 빨리 잡아야 돼. 아, 뺏겼네. 근데 한타는 이기긴 했습니다. 사용이라 큰 타격 없어. 자, 7kill 말파이트랑 4kill 우르곳이거든요. 아니 너무 빠르다. 아무튼 말파이트가 도망갔으니까 우르곳의 승리 아닐까요? 와드 없나 와드? 와드를 왜 안 박아 싸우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
이걸 나한테 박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나밖에 박을 사람이 없었구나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조졌다. 아니 이걸 왜 한 거야. 비에고야 그거 아니야? 그거 아니야? 오리아나 이즈리얼 다 저기 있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겼다.
제압되었습니다.
걸렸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좋았습니다. 이 정도면 캐리한 것 같은데? 복귀하고 두 판 만에 캐리를? 우르곳이 님들 정말 쉬운 챔프이기 때문에 한 달 두 달 쉬고 와도 별 차이가 없습니다. 가야 돼? 아니 5초 남았어. 그냥 바론을 치는 게 어떨까? 아 근데 안 좋은 악몽이 떠오르는데? 자, 죽자. 좀 빠르네. 죽자, 진짜 죽자. 끝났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더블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 아, 까비.
희망을 산산조각 내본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어떤 표정을 지을지 궁금하군.
복귀자 이벤트 진짜 미쳤는데? 쓰레쉬가 2kill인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근데 한 달이 지났는데도 롤 메타는 여전하구나. top에 절대 안 오네. 우리 정글이나 상대 정글이나.
똑똑히 봐둬라. 자,
내가 너무 빨리 했나?
인상적이군.
근데 마오카이가 뭐 알아서 할 것 같은데.
얼마나 더 강해질지 생각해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살아남는다면 말이야.
나한테 올 것 같은데?
적에게 당했습니다.
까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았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헤카림 top이요. 아이고 다이브구나.
다시 태어나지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이고. 근데 뭐 대각선 그거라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까비. 헤카림이 top에 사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무빙이 내려올 것 같은 무빙인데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공포를 목도하라. 화학공학의 살을 더해 만든 공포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헤카림이 top이니까 용을 치면 되지 않을까요? 아이고 이거는 못 맞겠다. 어?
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조졌다.
이게 내 먹이지.
안되나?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아씨. 하서스 없나? 블라디아 보여줘. 여기서 바루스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바루스 매드 무비 보여주나?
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겼는데요? 2대4 교환이잖아.
제압되었습니다.
좋았다. top이 다 한 애가 나온다고?
시대로인
마오카이가 너무 늦게 깨달아버렸구나. 마오카이가 좀 더 일찍 깨달아서 top에 갱을 한 번이라도 왔다면.
폐허를 딛고 일어나 더 강해지리라.
집에 갈 거야 제우스? 아니 제이스. 이걸 집에 간다고? 와, 개코네.
나락을 떨어뜨려 주마.
내가 3일체를 올린 이유, 우리 팀에게 현상금을 주기 위해서지. 아니, 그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보다 좋아하겠군.
그래서 집 갔다가 텔포 타버리면? 근데 안 타도 될 듯.
적을 처치.
곧 내 것으로만
아군이 당했습니다.
탔어야 됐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나이스! 아, 케이틀린이 미드였구나. 어쩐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러면 누가 이득이야? 손해잖아.
희망을 산산조각 내버리.
유체가 빠졌고. 와드 없나? 얘들 왜 와드를 안 박아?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못 간다. 와드를 안 박아줬기 때문에 우리 팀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사슬로 날 가둘 줄 알았나?
그래. 4대5 한타 이겨봐.
무기로 써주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잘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텔포를 탔다면 어땠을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왜 이기는 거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 가는 곳은 운명이 또 날 능가할 순 없다.
진짜 왜 이기는 거임? 자, 이거는 밀지 말자. 그냥 빨리 가서 바론 쳐주자.
관련
먹었죠? 이거 뭐 안 되지? 이걸 그래. 보내주자. 이거는 뭐야?
힘을 모아둬라.
그래, 보내주자. 보내주자.
내가 원하는
자연스럽게 칼날부리 먹어버리기.
운명의 구덩이에
이거 욕심내면 안 돼.
시체 올라왔지.
라고 하면서 욕심내버리기. 뭐임 이거? 정신이 나가셨나? 아무나 맞아라.
고통은 선물이지.
좋았습니다.
승진.
자, 제이스 아니 바루스한테 올 거잖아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니 이걸 하나도.
파괴되었습니다.
아주던가 바로 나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걸 또 못 잡아?